네, 안녕하세요. 비브라포니스트 윤현상입니다. 어, 이번에 군포 꿈의 오케스트라 협연을 맡게 돼서 어, 같이 이렇게 몇 곡을 진행해 봤는데요. 아이들과 같이 호흡할 수 있으면 너무 감사했고 어, 특별히 제 곡을 어, 오케스트레이션 해서 아이들과 같이 할 수 있어서 저도 너무 뜻깊고 아이들도 너무 잘 따라와서 너무 고맙습니다. 오늘 합주를 통해서 아이들도 아마 이제 스트링 소리도 많이 듣고, 아, 목관이 저렇게 흘러가는구나, 어, 호른 소리가 저렇게 솔로로 나올 수 있구나 라는 걸 많이 느꼈을 거라고 전 생각을 하고, 다음에 작곡할 때도 그걸 조금 더 디벨롭 시켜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이천십팔 년도부터 클라리넷 파트에서 연주하고 있는 류수민이라고 합니다. 여러 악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게 되고, 이제 여러 악기들이랑 합주를 하면서 단협력이라든지 주위의 소리를 듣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잘하게 된 것 같아요.
어, 이천십칠 년에 입단해서 지금 현재 악장이 된 퍼스트 바이올린 장효진이라고 합니다. 신기한 악기를 만나게 돼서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. 어, 단합력이라는 어떤 한 가지의 어, 의미가 생긴 것 같고 이 악기에 대한 소중함이 생긴 것 같아요. 작년에는 데니고와 같이 협연했던 것도 이 그런 것처럼 같이 또 하고 싶고 나중에 시간이 흘렀을 때 또 같이 만나서 연주를 했으면 좋겠어요.
짧은 시간 동안 곡 두 개를 연습하면서 좀 도전심 그런 것도 생겼고, 새로운 악기랑 합주하는 것도 되게 새롭고 즐거웠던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많은 협연자분들이랑 함께 연주를 해봤으면 좋겠어요.